아, 저 포즈를 좀 고민해봐야 될 것 같아. 약간, 지금 내가 이런 건 계속 맞출 수 있잖아.
응.
이거 어떡하지? 이거만 하나만 정하면 될 것 같은데.
이거? 아니, 네가 옆에서 골 때리는 짓을 해.
왜?
그걸로 갈 거야?
언제 돼? 어.
잘해봐.
아, 너무 내가 가까운가? 약간 어느 정도로 해야지 비율이 맞아? 이 느낌? 아니.
제가 큰 거라 어차피 현실 반영이야.
전 사실을 막, 사실 그걸
얘는 진짜 하트를 해주네.
미스코리아냐고.
네가 농구공이 돼. 아, 살짝 더 내려가. 살짝 더. 살짝 더. 아, 오른쪽. 아, 위로. 아, 좀 더 위로. 아, 좋았어요.
아, 진짜 어렵다.
골 때리는 짓 하라니까? 아, 졸라 웃기다.
골 때리는 짓이 뭐야?
아, 이것도 괜찮다. 이거 졸라 웃김. 야, 이걸로 해라.
미안해.
아까 코아쿠랑 같은 거다. 아니야, 됐어.
그 심적 발언이야? 아, 너무 잘생겼다. 약간 수줍어진다.
여자가 돼. <laughs> 왜?
이거 뭐예요?
이거 짤로 쓰고 싶다.
미안해. 내가 잘못했어.
이것도 개웃김.
아, 골 때려.
야, 나 근데 이게 더 웃김.
이게 약간 좀 더 맞는 것 같아.
응. 이라 이라. 이라 이라.
이라, 이라, 이라. 이거 할까, 이거 할까? 둘 다 별로 다를 게 없어.
난 처음 게 좋아.
이게 난 것 같아.
그래요.
하트?
아, 이거 좀,
너무 뿌듯한데, 이거 지금 나?
이거 걔 행복해 보여. 저게 더 좋아. 저게 더 살짝, 소녀 같아.
이거? 이거? 나도 이게 좋아.
아, 이거 귀여워. 아, 이거 말고. 어, 이거.
아니, 너무 뿌듯해, 지금, 나. 너무. 가서 뭘 골라놔. 그래, 괜찮아. 어차피 이게 제일 최선의 선택이었어. 내놔. 아, 나도 진 입을걸.
어?
커플룩으로 진 입을걸.
나는 커플룩을 할 수가 없어.
왜 두 개 주는 거야? 한 개 놔줘.
그쵸?
3,500원 줘.
아니, 됐어요. <laughs> 아, 이거 졸라 웃김.
아! 제가 이렇게 여자가 되려 할 줄은.
행복한 여자. 이거 졸라 소녀.